안녕하세요. Earthing Club 여러분. 오늘은 맨발 걷기, 즉 earthing의 놀라운 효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맨발 걷기는 자연과 직접 접촉하면서 몸에 다양한 이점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간단한 활동입니다. 그럼 어떤 이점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첫째, 스트레스 감소입니다. 맨발로 땅을 밟으면 신체가 자연의 전자와 접촉하게 되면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둘째, 염증 완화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맨발 걷기는 염증을 줄이고 신체의 자연 치유 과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셋째, 수면 개선입니다. 매일 일정 시간 맨발 걷기를 하면 수면의 질이 향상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자연과의 접촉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조절해주기 때문이죠. 넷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맨발 걷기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시켜 우리 몸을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분 향상입니다. 자연과의 접촉은 정신적인 안정을 주고 긍정적인 감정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맨발 걷기는 몸과 마음에 많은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하루 30분이라도 시간을 내어 맨발로 걸어보세요. 놀라운 자연의 치유력을 직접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